번이요.
어머.
왜 이거 안 봐?
아, 미안해.
<laughs>
다시.
다시 할게요. 죄송합니다. 끊을게요. 저거 시계 좀 반을 좀 움직여봐. 한 6, 7시.
요즘 중딩들도 수준이 얼마나 높은데 이건 초딩들도 안 보겠다.
Holy moly, 피디님.
잠시만.
Easy하게 하시네. 네? <laughs> 죄송해요. 나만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건가? 죄송해요.
네, 우리 다시 올게요. 안 끊을게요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이거 갑자기.
네, 한 번만 더 할게요.
제 원고가.
지금이야.
많이 좋아해요, 선배님.
이런 식으로 진도가 나간다고? 이렇게 갑자기?
왜?
2년 겨울.
Exactly. <laughs> No, no. 아니죠. 아니죠. 준희 씨, 나 좋아하지 않아?
살짝 몸 좀 빼야 되겠다.
거리를.
살짝 흠집.
거의 의학이네.
아, 네.
가볼까요? 알겠습니다.
네, 화이팅.
네.
얘 가려야 돼.
보이지 않아요.